안녕하세요 여러분, 어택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이 첫 번째 요거 좀비고 게임인데요. 제가 좀 요거 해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진짜 설레네요. 네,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떻게 하실지 다 아실 거니까 요거 소개나 어떻게 하는지 방법은 소개 안 하고요. 여기 스토리 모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, 뭐야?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저는 메딕을 한번 해볼게요. 메딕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여기 메딕 여기 설명도 부상당한 아군과 접촉해 치료하고 단일 스턴을 공격합니다. 오, 좋네요. 그럼 아처라는 건 뭐 할까요? 예? 잠깐만요. 뭐라? 저기요? 저기요. 저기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제가 이미 이거 메딕을 신청해가지고, 제가 이미 메딕을 해가지고 된 그런 건가? 어? 다 나가셨네? 아, 여기 한 분 계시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? 잠깐만요. 왜 안 되지? 아, 지금 시작하려고, 지금 시작했네요. 오, 다른 사람들이 많네? 아, 근데 다 컴퓨터일 거예요. 여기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파이숭이라는 분과 저밖에 없으니까. 응? 잠깐만요. 왜 시작을 안 하지? 와이파이는 잘 되는데? 오, 도착 도달했습니다. 다른 분 어디 계시지? 한번? 아, 여기 계시구나. 같이 다녀요. 같이 다녀요. 같이 다녀요. 하하. 응? 뭐지? 아, 이 렉이 걸려서 바로 꺼졌네요. 네, 여러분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